안녕, 나 노담이야. 우리 어린이들에게 담배는 무척 해롭다는 사실 알고 있지? 특히 어릴 때 담배를 피우거나 간접 흡연에 노출되면 중요한 성장기에 각종 유해물질들로 신체 발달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그래서 정부는 최근 청소년들의 흡연 예방과 금연 환경 조성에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기 위해 기존 어린이집 유치원 주변 10m 이내로 지정되어 있던 금연구역을 어린이집, 유치원, 그리고 초중고등학교까지 시설 경계 30m까지 확대하게 되었어. 물론 기존 금연구역인 학교 절대 보호구역도 여전히 금연구역이야.
전자담배는 냄새도 안 나고 건강에 해롭지 않다던데 괜찮지 않을까?
그렇지 않아. 담배 회사는 전자담배를 덜 해롭고 연기 없는 제품으로 홍보하지만 국제적으로 전자담배가 건강에 덜 유해하다는 근거는 어디에도 없다고. 게다가 전자담배 안에 있는 첨가제와 첨가물은 성분을 공개할 의무가 없어 더욱 위험해. 전자담배 속에 액상형 혼합 대마를 넣어 판매하는 범죄가 다수 발생한 적도 있다니까. 금연구역 내에서 전자담배를 피워도 단속 대상이 될 수 있고 건강에 해로우며 신종 마약 범죄에 노출될 수 있는 위험까지 있다는 사실 잊지 말라고. 앞으로도 서울학교는 청소년들의 간접흡연 피해를 최소화하고 건강하고 안전한 교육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거야. 우리도 담배 없는 학교를 위해 함께 노력해보자.
우리도 담배 없는 학교를 위해 함께 노력해보자.